자, 십이 번을 한번 풀어볼게요. 이거 십이 번 풀면 아마 일단은 끝낼 것 같은데, 십이 번, 십이 번을 풀려면 일단 알아둬야 될 게, 이것까지 하면 시간 되게 오래 걸리니까 제가 푼 방법은 일단 코시컨트를 적분하는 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. 이것도 적분하려면은 하루 종일 걸리거든요. 이거 식 바꿔서 치환적분 쓰고 부분적분 쓰고 해서 정리한 식이 코탄젠트 x 플러스 코시컨트 x 플러스 c, 요 식을 일단 알고 있는 게 이 문제 푸는 관건이거든요. 네. 왜냐하면 얘는 뭐 치환적분도 안 되고 부분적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요. 너무하죠, 문제 자체가. 네, 그래서 일단은 요 식들을 그 덧셈 정리 이용해서 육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, 앞에 거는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ln 안에 있는 거는 이 사인 이엑스가 되겠습니다. 일단 그래서 이엑스 막 속적분하고 또 이런 거 귀찮으니까 일단 이엑스를 잠깐 t로, 아 잠깐이 아니고 이제 아예 t로 치환해서 풀게요. 그러면 이제 식을 보면 어, 미분해보면 이 디엑스가 dt인 식이니까 dt를 쓰려면 이분의 일 한 번 더 해줘야 돼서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. 그러면 육분의 파이 넣으면 삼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 넣으면 삼분의 이 파이, 그러니까 육십 도부터 백이십 도까지 적분을 해야 되고, sin t로 바뀌었고요. ln 이 sin t로 바뀌었고요. dt가 되겠죠. 자, 이제 요거를 부분적분을 해야 돼요. 부분적분, 부분적분. 부분적분 순서는 항상 뭐였죠? 미분하는 순서는 로다 삼지, 로그 함수부터 미분을 하는 걸 써야 돼요. 그래서 이 sin t를 미분할 겁니다. 미분해보면 이 sin t분의 이 코사인 t가 되겠고요. 이거는 그 다음에 일단 요거 지우고, 그 다음에 sin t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t가 되겠고요. 네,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은 여기다가 한번 더 쓸 수 있나? 얘네들 깨끗한 것끼리 곱하고요. 마이너스 코사인 t의 ln 이 사인 t, 그래서 얘는 삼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이 파이까지, 사분의 일은 맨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쓰던 거 할게요. 사분의 일 일단 기억해야 되는데 사분의 일, 그 다음 빼기 요거 새로 나온 거 곱해보면 플러스 사인 t에 코사인 제곱 t 그리고 dt가 되겠어요. 요것도 적분 구간 삼분의 파이, 삼분의 이 파이. 자, 그렇다면 일단 사분의 일 좀 이따 쓰는 걸로 하고, 요거 먼저 일단 풀어서 마지막에 요거 푸는 걸로 할게요. 얘는 이거 아마 좀 이따가 옆에 문제 요, 여기까지만 풀면 되니까 요거 푼 거 여기다가 쓸게요. 마이너스가 있고요. 일단 마이너스 코사인 삼분의 이 파이, 그 다음에 ln 이 사인 삼분의 이 파이 쓰고, 빼기인데 빼기 있으니까 더하기로 바뀌고 코사인 삼분의 파이, 그 다음에 ln 이 사인 삼분의 파이. 그럼 삼분의 파이 이 사인 요거 다 육십 도짜리니까 육십 도짜리 하나 써놓을게요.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, 그러면 얘는 이 사분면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붙죠. 마이너스 붙으니까 코사인이니까 이분의 일, 그럼 플러스 이분의 일 될 거고요. 곱하기 ln에다가 사인 삼분의 이 파이, 사인은 플러스죠. 이분의 루트 삼 계산하면 루트 삼 나오겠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거 얘도 이분의 일 되겠고요. 요것도 이분의 사인 삼분의 파이, 사인 삼분의 파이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ln 루트 삼이고요. 그럼 계산하면 얘는 ln 루트 삼이 일단 되겠네요. 앞에 식은. 그래서 뭐 ln 루트 삼 같은 거 없으니까 ln 이분의 삼 나오겠고요. 사분의 일 곱해야 되니까 맨 앞에 식은 이제 써놓으면 팔분의 일 ln 삼이 되는 거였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식과 더해주면 되죠. 이제 이거 적분한 것도 생각보다 지저분해서 요거 적분하면 삼분의 이 파이, 그 다음에 삼분의 파이. 그럼 요거 코사인 제곱 t, 코사인 제곱 t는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t죠. 그럼 사인 t 나눠주면 코시컨트 x 되고요. 사인 나눠주면 마이너스 사인 x 되고요. 그래서 어, t인데, 아니 어차피 상관없죠. t예요, t. 어차피 x나 t나 적분하면 똑같으니까 요거를 이제 적분을 하면 되겠어요. 그럼 아까 적분한 식 요거 앞에 코시컨트 적분하면 ln 코탄젠트 x 더하기 코시컨트 x 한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파이, 그 다음에 사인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플러스 코사인 t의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하면 되겠죠. 어후.
그래서 일단 요거 코사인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, 그럼 코사인 이 파이 이분의, 아, 삼분의 이 파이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. 뒤 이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니까 마이너스 일. 그럼 일단은 마이너스 일 갖고 있고요. 이제 요 식을 계산해 볼게요. 얘는 아이고, 그러면 맨 앞에부터 시도를 해보면 ln 코탄젠트 삼분의 이 파이, 그러면 이 사분면이니까 루트 삼이 탄젠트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 코탄젠트일 거예요. 근데 마이너스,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이 코탄젠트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코시컨트, 코시컨트는 사인의 역수니까 삼분의 이 파이면 플러스죠. 플러스 사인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역수한 거 루트 삼분의 이가 나오겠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빼기 ln 삼분의 파이, 삼분의 파이 넣으면 아까 요거의 반대니까 루트 삼분의 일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루트 삼 넣으면은 이분의 루트 삼 반대, 얘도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요거 이제 계산을 해보면 앞에 거는 ln 루트 삼분의 일이 되고요. 빼기 뒤에는 ln 루트 삼분의 삼이 되고, 요거 두 개 나눠주는, 빼기니까 나눠주는 거죠. 나눠주면 ln 삼분의 일이 나오겠네요. ln 삼분의 일. 자, 그러면 결국에 요 식, 뒤에 거 계산한 이 식은 ln 삼분의 일에다가, 그러니까 마이너스 ln 삼 빼기 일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제 다 마지막 계산해 보면 팔분의 일 ln 삼에다가 얘 사분의 일 해주기로 했죠. 사분의 일, 사분의 일 ln 삼, 이 빼기 어디 틀린 게 없겠지? 삼, 삼분의 일. 네, 일단은 해볼게요. 사분의 일 ln 삼, 그 다음에 또 사분의 일을 해야 되니까 사분의 일 계산을 하면 어 이거 뭔가 더하기로 써야 될 것 같은데, 팔분의 삼 요거가 아마 답인 것 같거든요. 식이 어딘가 틀렸는데, 음...